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일월 이십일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여호수아 십삼 장 십오 절 삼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요단 동편 땅의 분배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이 들어서 하나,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게 각 지파별로 정복해 갈 땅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삼 장부터 쭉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어, 그 지파들이 어떻게 땅을 분배받았고 어떤 것들을 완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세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 십삼 장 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은 모세를 통해서 이미 땅을 분배받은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의 땅의 경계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요단 동편에 이미 땅을 분배받았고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모든 전쟁이 끝나기까지 함께 싸우겠다라고 모세와 약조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르우벤 지파의 땅의 경계에 대해서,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갓 지파, 이십구 절 삼십일 절까지는 므낫세 반지파의 그 받은 땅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각 지파에게 약속대로 땅을 허락하셨고 또한 그들은 모든 것을 은혜 가운데 부여 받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과 그들의 성정을 아주 잘 알고 계시는 분이셨죠. 각 지파에 대해서도 아주 잘 아시는 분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약속하신 대로 땅을 허락하셨고 가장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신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이할 점이, 특이한 점이 있다면 십오 장 삼십삼 절 이후에 나오는 그 말씀에 보면, 삼십이 절 이후의 말씀에 보면 꼭 여기에 레위지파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함께 적었습니다. 레위지파에게는 기업을 주지 않으셨다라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묵상한 말씀에서도 레위지파 이야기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또 이렇게 오늘 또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의 땅을 분배하는 방, 장면에서도 레위 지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레위 지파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부르심을 받았고 그들은 땅을 기업으로 받지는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삼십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하나님께서 땅을 허락하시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분깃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업이 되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 레위 지파를 책임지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에게 풍성하게 부으시고 약속하신 대로 은혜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땅을 허락하셨습니다. 쓸 것을 채우시고 넉넉히 부으시고 은혜를 허락하신 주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필요를 아시고 그들을 채우셨듯이 또한 오늘 이 말씀을 보는 우리 베를린영광교회 성도의 삶에도 가장 좋은 것으로 채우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우리 손에 잡히지 않는 것 같고 저 멀리 우리의 이상과 꿈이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끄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우리를 가장 잘 아시고 이끄시는 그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레위 족속을 책임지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삶을 드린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 멸시치 아니하시고 끝까지 붙드시고 채우시고 이끄신다. 하나님이 기업이 되어 주신다. 어, 비록 땅을 허락하지, 허락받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기업 되어 주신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어, 이 땅을 창조하시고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기업이 되신다. 가장 큰 담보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레위 지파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채우시고 쓸 것을 부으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삶을 드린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끝까지 부으시고 인도하시고 책임지신다는 말씀을 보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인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결코 우리에게 손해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코 바보 같은 삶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우리의 최선을 다해 우리의 삶을 드리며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레위 지파를 그렇게 지키셨듯이 주께 마음을 드리고 주께 삶을 드리고 주께 모든 것을 내어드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사랑으로 부으시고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백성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채우십니다. 또한 하나님께 삶을 드린 자들에게 하나님 끝까지 책임지시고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드리며 주와 동행하며 주와 함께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고 새벽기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와 동행하며 주께 삶을 드리는 것, 그것이 우리 삶 가운데 가장 기쁘고 감사한 일인 줄 믿습니다. 주님, 주께 우리의 삶을 드릴 뿐만 아니라 가장 좋은 것을 채우시고 인도하시는 주께 아낌없이 드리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 앞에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와 동행하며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사랑합니다.